사실은 이 지방간이 그 우리나라 이따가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전 국민, 그러니까 세계적으로는 전 국민의 사십 퍼센트가 지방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나라도 사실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날씬함에도 불구하고 한 뭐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지금 지방간입니다. 이렇게 앉아 계시면은 열 명 앉아 있으면 한 서너 명이 지방간이니까 제일 흔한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흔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병이 아니라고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에 지금 가로를 쳐놓은 게 지방간이 그냥 지방간도 있고 거기에 염증이 생기는 지방간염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간염은 그냥 지방간이랑 달리 B형이나 C형 간염처럼 간경화도 되고 간암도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강조하느라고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이거는 저한테 오신 환자분의 예입니다. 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오세요. 이분도 오십구 세신데 사실 요새 우리나라 이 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나라에서 공짜로 다 해주지 않습니까? 그 건강검진에 보면은 간염 수치라고 있어요. 에이에스티엘티라는 의사가 쓰는 용어도 있지만 이제 일반 분들께서는 지오티 지피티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 그 간염 수치가 있는데 그 검사하면 그 수치 높다고 이렇게 통지서가 날아와요. 그래서 간질환 의증 이렇게 날아오면은 환자분들이 뭐 이제 동네 병원에 가시기도 하고 계속 그게 매년 검사를 했는데 날아오시면 이분처럼 이십 대부터 벌써 삼십 년 이상 맨날 나보고 간 수치 높다는데 도대체 어떻게 됐는지 나 한번 알아보고야 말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오십니다. 그래서 이분도 오셨는데 자기는 스무 살 때부터 간 수치 높다는 얘기를 들었고 B형 간염도 없고 C형 간염도 없고 술도 하나도 안 마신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술도 안 마시고 검사는 사실 B형, C형 간염은 기본적으로 옛날에 다 했는데 다 괜찮다. 그러는데 이분이 이제 약을 하나 드시고 계셨는데 그건 당뇨가 있어서 약을 드셨고요. 자꾸 간 수치가 높다 그러니까 간장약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약 저기 비타민 사러 가면 밀크시슬, 실리마린 이런 거 팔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음료수에도 이 간장약 뭐 밀크시슬이 붙어 나오기도 하는데 그런 거를 그냥 복용을 하셨습니다. 이걸 먹으면 일시적으로 간 수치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랬는데 그래서 오셔서 제가 검사를 했는데 검사를 해서 보니까 환자분이 간경화가 있으세요. 근데 역시나 B형이나 C형 간염은 없는 거죠. 그러면 이분이 간경화가 왜 생겼을까? 지방간염 때문에 이분은 간경화가 생기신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 이걸로 시작을 하는 이유가 이렇게 지방간도 간경화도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간을 수술을 무슨 우연찮게 수술을 해서 본 건데 정상간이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이제 지방간이 있으면 약간 간이 노랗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방간이라는 게, 제가 지방간이 있다고 말씀드리면 또 어떤 분들은 조금 더 이렇게 뭔가 지식 많이 얘기를 들으신 분들은 본인은 술을 안 드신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술 하나도 안 먹는데 내가 왜 지방간이냐. 지방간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술 마시면 생기는 지방간이 있고요. 술을 안 마셔도 생기는 지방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비알코올성 지방간 이렇게 부릅니다. 술이랑 관계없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술을 전혀 안 마시거나, 저기 이제 조금 어렵게 써놨는데 보통 한 일주일에 한 번 뭐 소주 뭐 한 번 드실 때 소주 한 병 뭐 이렇게 드신다 그러면 사실은 저희가 생각할 때는 그 정도면은 간을 손상시킬 만한 용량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기준이 좀 있습니다. 사실 이게 의사들이 잘 얘기를 안 하는데 이거 잘못 얘기하면 내용은 다 까먹고 환자분들이 아, 의사가 나 술 마셔도 된다 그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잘 말씀을 안 드리는데, 어쨌든 간에 술은 별로 안 드시는데도 지방간이 있는 분들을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 그러고, 이 환자들 중에 한 열 명 중에 두 명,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인 거죠. 그 정도는 지방간이 간에 지방만 껴있는 게 아니라 거의 염증이 생겨서 지방간염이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지방간염이 되는 분들은 만성 간염이기 때문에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지방간 환자들이 저희가 보면 이제 꾸준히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게 진짜로 병이 늘어나서 그런 건지, 안 그러면 옛날에는 검사를 안 하다가 요새는 검사를 열심히 하니까 나오는 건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아까도 말, 이거는 이제 검사약에 따라 다른데요. 직장인 대상으로 했더니 한 삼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서양에서는 보통 한 사십 퍼센트라 그러고요. 세계적으로 평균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방간 환자가. 그러니까 너무 많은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모두 다 지방간염은 아니고 그 중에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숫자적으로 보면은 B형이나 C형 간염보다 어떻게 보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 숫자가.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술 마셔서 생기는 알코올성 지방간이 더 많았는데요. 점점 점점 비알코올성 지방간. 왜냐하면 술은 이제 안 먹어야 된다는 사회적인 통념이 생기고 사람들이 자기 관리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건 좀 줄어들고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더 늘어서 요새는 훨씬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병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금 이따가 왜 생기는지를 설명을 할 텐데, 그 생기는 이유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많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 나이가 많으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간이 왜 중요하냐면은 일단 환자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환자가 많고, 그 다음에 우리 예상과는 달리 지방간 때문에 간경화도 생기고 간암도 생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특징이 보통 혼자 오지 않고요. 지방간, 제가 환자분들한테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당뇨, 지방간, 콜레스테롤 세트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이런 것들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예를 보여드린다. 아까 우리 이현웅 교수님이 C형 간염 말씀 많이 하시면서 앞으로 우리가 치료할 간질환이 없을지도 모르겠다고 농담 삼아서 얘기했는데 그 그래도 저희는 바쁠 것 같은 게 이 지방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방간이나 만성 비형간염이나 나중에 뭐 간경화되고 간암되는 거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사망률도 비슷하고 간경화되는 율도 비슷하고 간암 생기는 것도 비슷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방간을 잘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연구 데이터입니다. 우리나라 선생님이 우리나라 환자를 대상으로 했는데 그 간암에서 지방간이 차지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고요. 사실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간암의 원인은 칠십 퍼센트는 비형 간염이고요. 한 이십 퍼센트가 지방, 저기 C형 간염이고 나머지 십 퍼센트에서 이제 지방간이 들어가는데, 그래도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지방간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이런 말씀 진짜 많이 하세요. 뭐 지방간이다, 지방간염이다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 나 술도 안 먹고 심지어 담배도 안 핀다. 왜 생겼냐 많이 물어보세요. 저희가 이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 혹시 여기 계시면 많이 아실 텐데, 인슐린이라는 게 원래 우리 몸의 에너지를 조정하는 그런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이게 뭘 먹으면 그게 이제 몸에 쌓이기도 하고 에너지로 사용하게 하고 이런 걸 도와주는 거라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인슐린이 이런 걸 관장을 하는데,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인슐린이 작용을 잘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인슐린이 열 개가 나오면 열 개만큼 십만큼 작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열 개가 나오면 한 오만큼밖에 작용을 못하니까 얘네들이 결국은 십만큼의 작용을 하기 위해서 스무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십만큼 작용하기 위해서 서른 개가 나오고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 때문에 뭐 당뇨도 생기고 비만도 생기고 고지혈증도 생기고 비알코올성 지방간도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인자, 우리가 이제 관계가 깊다고 생각하는 게 비만, 당뇨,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올라가 있는 고지혈증이 관계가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비만이란 당뇨 환자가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지방간, 비알코올성 지방간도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방간이랑 당뇨랑 무슨 상관이 있냐? 사실은 지방간 환자인데 이 사람이 당뇨가 같이 있다. 그럼 저희가 굉장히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당뇨가 이미 같이 있는 지방간 환자에서는 사실은 지방간염이 많고 간경화가 이미 돼 있는 분들이 꽤 있으십니다. 그래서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고요. 반대로 아직 난 당뇨는 없는데 지방간만 있다. 그러면은 지방간 없는 사람에 비해서 지방간 있는 사람들이 나중에 당뇨가 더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조금 해서 지방간이 당뇨 위험이 증가한다. 이거는 이제 이미 굉장히 여러 가지 연구에서 많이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당뇨가 있는데 지방간이 있다. 그럼 이런 사람들은 또 심장질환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사실 얽히고 설켜갖고 다 같이 나오면은 문제가 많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방간이 있으면 동맥경화도 많이 생기고.
그 저희가 당뇨 환자가 의외로 간암이 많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많이 있고요. 당뇨병 약 중에서도 어떤 약은 간암을 예방한다고 돼 있는 약들이 있는데 그게 왜 그렇게 되냐 알고 보면은 이 당뇨 환자들에서 지방간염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간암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간은 멀쩡했다가 갑자기 당뇨만 있었는데 간암이 생기는 고 간경화가 생기는 게 아니라 당뇨가 있으면서 이 사람들이 이제 지방간염이 있었는데 몰랐던 거죠. 왜냐하면 검사를 안 하셨기 때문에. 간이라는 건 침묵의 장기라고 해서 간 수치가 올라가고 뭐 간경화가 생기고 그래도 아주 나중까지 심지어 간암이 생겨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프거나 그러지도 않고 뭐 보이는 것도 이상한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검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환자분들이 저한테 오셔서 자기가 지방간이 있은 지 한 삼십 년 됐는데 그 간 수치가 계속 높은데 도대체 왜 그러냐 검사하면서 검사를 하면 이제 저희가 검사를 하자고 얘기를 해요. 아니면은 간염 수치가 높아서 오신 분들한테 제가 검사를 하자고 해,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면은 지방간 말고는 별거 없었다고 말씀하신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 배경에는 지방간은 뭐 원래 있는데 이건 있어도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근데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를 검사를 하냐면 일단은 자기는 B형 간염, C형 간염 없다고 말씀을 하셔도 그래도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사실 B형이나 C형 간염도 이게 보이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제가 다른 거는 없는지 검사를 해보고, 그다음에 사진 초음파나 이런 거를 해서 정말 간에 지방이 많이 껴 있는지, 간에 지방이 많이 껴 있으면 간이 환하게 보이거든요. 이 지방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도 보고, 그다음에 염증이 있는지를 봅니다. 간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상처를 입게 되기 때문에 간이 탄성도가 떨어집니다. 제가 뭐라고 설명을 많이 하냐면요. 우리가 새로 구운 빵, 뭐 새로 나온 카스테라 이런 거 되게 말랑말랑하고 폭신폭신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런 데다가 한, 한두 시간 이렇게 놔두거나 하루 이틀 놔두면은 보면은 빵은 똑같은 빵이고 뭐 상하거나 그러지도 않았는데 약간 딱딱해지죠. 말랑말랑 처음 나온 빵 같지 않지 않습니까? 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처가 생기면은 거기가 탄성도가 떨어져서 저희가 이제 이 간 스캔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이 탄성도를 보는 검사입니다. 혹시 뭐 가-, 병원에 다니시면은 이런 게 많이 나왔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텔레비에서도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보는데, 하나는 간에 지방이 얼마나 많이 껴 있는지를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주황색으로 보이는 거는 간이 얼마나 딱딱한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방이 많이 낀 거는 사실은 정상은 이백삼십 미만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사실 삼십일 세 좀 젊은 분이셨는데 삼백이 넘어가면 우리가 진짜 지방 많이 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방이 굉장히 많이 꼈고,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요 옆에 주황색입니다. 간이 딱딱한 정도를 보는 건데 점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간이 딱딱한 거거든요. 그래서 정상이면 한 사 점에서 오 점이 정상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고요. 이 점수가 십이 점 오 정도 되면 간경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분은 구 점 삼이에요.
보통 칠 점 오가 넘어가면 저희가 간에 염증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방 간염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분은 결국은 지방간이 있으면서 지방 간염이 의심되는 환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기 위해서 저희가 검사를 하는데 검사는 되게 간단합니다. 초음파랑 비슷한데 그냥 누워 계시면 그냥 여기에다 뭐 하나 이렇게 댑니다. 그럼 약간 뜨뜻하는 느낌이 조금 나면서 저희가 간의 탄성도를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검사를 해서 저희가 지방간이 단순 지방간인지 지방간염인지 그다음에 어느 정도 심각한지를 검사를 하게 되는데 어떤 병이든지 사실 저희가 검사하는 이유는 더 나빠지지 않게 치료를 하기 위해서죠. 근데 안타깝지만 지방간이나 지방간염은 아주 딱 부러지는 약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까 앞서 들으신 B형이나 C형 간염은 약이 있거든요. 특히 C형 간염 같으면 약만 잘 먹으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다 낫습니다. 병원에 오신 분들이요, 제일 잘하시는 게 약 먹는 겁니다. 가만 보면은 약은 드시라고 하면 대부분 빼놓지 않고 아주 잘 드시거든요. 그래서 비-, 지방간도 약만 먹으면 해결될 수 있었으면 훨씬 더 치료하기가 쉬웠을 텐데 그걸로는 안 되고 본인이 노력해서 체중도 빼야 되고 다이어트도 좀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어렵습니다. 의사가 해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의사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내가 해야 되는 게 훨씬 크기 때문에 제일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농담으로 뭐라 그러냐면 제가 치료할 때 제일 어려운 환자가 지방간이랑 술 때문에 생기는 간경 환자분. 이 두 분들은 정말 치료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제가 치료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환자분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섭생이 중요한데요. 지방간에서는 사실 뭐 그러면은 물어, 물어보시면 환자분들이 그럼 자기 고기 먹으면 안 되고 기름진 거 먹으면 안 되냐고 많이 물어보세요. 틀린 말은 아닌데 사실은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탄수화물이 문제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사실 먹어봤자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그렇게 고기 많이 안 먹거든요. 그리고 뭐 우리 한국 식단으로 보자 그러면 그렇게 기름진 거 많지도 않습니다. 근데 탄수화물 중에서도 우리가 과당이라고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원래 과일에 있는 건데요. 그 과당이 그 탄산음료, 뭐 콜라, 사이다, 환타 뭐 이런 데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과자라든가 이런 데 음식을 달게 하기 위해서 많이 씁니다. 그 과당이 문제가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탄산음료를 많이 먹은 사람일수록 지방간 환자 중에서 특히 지방간염되는 사람이 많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례로 멕시코의 지방간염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멕시코가 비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멕시코가 물이 안 좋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애들이 싸니까 어렸을 때부터 콜라를 많이 마셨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비만해지기도 하고 그 콜라에 과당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먹으면서 지방간도 많이 생기고 지방간염이 많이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몇 년 전부터 멕시코에서 학교에서 콜라 자판기 없앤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그러니까 탄산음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방간 환자에서 운동이 굉장히 좋아요. 좋다는 건 아는데 얼마만큼 좋냐? 지방간이 규칙적인 운동하면 지방간이 좋아지고 피검사가 좋아집니다. 약을 안 드셔도요. 운동을 해서 근육을 늘리면 피검사가 좋아지는데 저희가 나이를 먹으면, 나이를 먹으면 근육이 줄어듭니다. 왜 환자, 제 사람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나이 먹으니까 배만 나오고 팔다리는 가늘어진다. 팔다리에 근육이 많은데 근육이 없어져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근육이 없어지는 게 근육 감소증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런 근육 감소증이 있으면 지방간이 더 많이 생기고요. 지방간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근육이 없으면은 지방간염이 많이 된다는 게 연구가 이미 되어 있고요. 이 연구는 우리나라 환자를 대상으로 한 겁니다. 건강보험에서 나온 자료를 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더 확실하죠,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저희가 이 근육 감소증은 근육 양이 주는 것도 있고요. 근육의 힘이 줄어드는 것도 있고 신체 기능이 감소하는 이 세 가지를 봅니다. 그래서 그 최근에 저희 병원에 오셔서 섬유화 검사하러 가신 분들은 저희가 악력기로 근육의 힘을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점수로 나오는데요. 남자 같으면 삼십, 여자 같으면 한 이십 정도 넘어가면은 근육이 힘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열심히 운동을 하셔서 근육을 키우셔야 간이 건강합니다. 사실은 이런 근육 감소증은 지방간뿐만이 아니라 B형이나 C형 간염이나 어쨌든 간경화 환자들이 근육 감소증이 있으면은 사망률이 올라간다는 연구가 있기 때문에 운동은 그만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운동을 할 때 시간 없다고 하신 분들은 이제 연세가 좀 있으셔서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요. 짧은 시간에 확 운동을 많이 하는, 그러니까 굉장히 땀나도록 하는 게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하기는 합니다. 근데 이것도 또 심장이랑 이런 걸 봐야 되니까 조금 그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유산소 운동을 하니까 약을 안 먹어도 간에 있는 지방이 감소했다라는 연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간뿐만 아니라 내장 지방 같은 것도 감소를 했다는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약은 없느냐? 사실은 그 지방간에, 지방간염이 돼버리면 저희가 운동하고 살 빼는 것만으로는 잘 안 되기도 합니다. 이미 염증이 생겼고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환자분 같은 경우에 간경화가 이미 생겨버렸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살 빼고 운동하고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약을 쓰기는 하는데 안타깝게도 아주 확실하게 효과가 B형, 뭐 C형 간염처럼 완치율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런 약은 아직은 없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아예 없는 건 아니어서요. 저희가 인슐린 호르몬이 아까 그게 이제 작용을 잘 못해서 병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인슐린 호르몬의 작용을 좀 높이는, 췌장에서 짜주지는 못해도 나와 있는 거를 작용을 잘하게 하는 약, 그런 거를 쓰기도 하고요.
비타민 중에서도 비타민 E라고 있습니다. E, B, C, D, E 할 때 E가 있는데 E가 지방간에 좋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저희가 그 지방 간염 치료할 때 효과가 있다고 증명된 두 가지입니다. 나머지는 사실은 제가 이제 우루사 이런 것도 드리면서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죠. 간의 비타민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는 바꿔 말하면 걔가 치료 효과 그것만으로는 치료가 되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드시면서 운동하고 살 빼고 그러셔야 되는 거지 그것만 먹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얘네들은 효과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새로운 임상시험 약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도 지방간염 환자에 대한 임상시험을 두 개 하고 있고요. 사실은 이제 그 환자분들 중에서 약 효과가 없는 분들은 참여해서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임상약제가 나오면은 보통은 한 오 년, 십 년 있으면 어쩌면 경우에는 더 빠르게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건강강좌 말미에 꼭 우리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얘기를 다 들으셨어도 이게 육 개월 있으면 또 변하고요. 일 년 있으면 또 변합니다. 제가 지금 좋은 약 별로 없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내년에는 좋은 약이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없다는 생각을 머리에 딱 박고 아, 치료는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 의사랑 같이 주기적으로 뭐 육 개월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삼 개월이 됐든 병원에 오셔서 계속 조금 관리를 받으시고 좋은 약 나오면 바로 쓰면은 더 효과가 좋죠. 그거는 B형이나 C형 간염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 얘기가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답해 드리겠습니다.